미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안정환 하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선교의 방법과 역할이 다르지만 저희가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주님을 전하겠습니다. 성경대로 살면서 비워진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겠습니다. 이들이 뭐 물질을 쏟아붓고 자신들의 모든 것을 쏟아부을 때 하나님은 이들의 마음속에 무엇을 채워주실까요? 기쁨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속에 세상에 그 무엇을 주고도 구할 수 없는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대궐 같은 집에 살아도, 사람이 억만장자로 살아도, 아무리 젊고 아름답고 건강해도 마음이 불안하고 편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에게 이 세상에서 절대로 얻을 수 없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기쁨을 맛보면서 이들 부부는 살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열매 기쁨을 누리며 그 기쁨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며 살아가는, 뭐 산소 같은 여자, 예, 그런 얘기 있죠. 예. 산소 같은 신앙인, 기쁨을 전해주는, 기쁨을 전해주는 그런 신앙인, 이웃사랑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복음성가 한 곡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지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지네. 세상 등 십자가 지네. 뒤돌아서지 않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 이 세상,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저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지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 한 번 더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다 눈을 감으시고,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습니까? 우리 지난주에 성령님이 주시는 사랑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내 안에 있습니까?
세상적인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고 육신의 쾌락, 즐거움이 기쁨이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기쁨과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가? 나는 성령과 함께 성령 충만하고 성령 안에서 사랑과 기쁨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우리 자신의 심령을 돌아보며 하나님, 성령의 열매, 기쁨과 사랑의 열매를 맺고 살게 하소서. 우리 이 시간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쁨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불안한 마음은 다 떠나가게 하소서. 불안한 마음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화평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담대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모든 성도들 심령 속에 평화, 평화, 평화로다. 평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평화가 넘치게 하소서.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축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사랑이 넘치게 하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의 심령에 평화가 넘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어두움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우리를 겁나게 만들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어두움을 주는 사단의 모든 세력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주시는 평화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를 주시옵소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기뻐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때문에 즐거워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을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건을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기웃기웃하면서 기쁨이 없나, 즐거운 일이 없나, 좋은 일이 없나 헤매고 다닙니다. 그리고 한숨을 쉽니다. 어둡습니다. 불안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 언제나 평화롭고 기쁩니다. 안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은혜로 평화롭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성령님 때문에 기쁨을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찬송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두움의 세력들은 다 떠나가고 어두움의 영들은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성도들 감사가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드렸사오니 이 물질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시며 드린 성도들 손길마다 복의 복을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성미를 뜨는 성도들 가정에도 축복해 주시고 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서 영육간의 복을 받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